맥문동의 효능, 맥문동부작용. 군에서 꽃을 심었던 날이 있었습니다. 같이 꽃을 심던 원예사님에게 이 잡초 같이 생긴 것은 도대체 무엇이죠? 라고 물었더니 이 풀은 뿌리가 보리와 흡사하게 수염이 있으며 잎사귀는 부추와 비슷하게 생겼으며 추운 겨울에도 시들지 않아 맥문동이라고 하며 건강에 효능이 매우 좋아 약초로도 많이 쓰이며 특히 기관지에 좋은 차로 유명하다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특히 이 꽃은 만개했을 때 무척 아름다워 관상용으로도 많이 쓰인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 우리 건강에 어떤 좋은 효능들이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맥문동의 효능. 일. 맥문동의 사포닌 성분은 탁월한 진해거담 작용을 하기 때문에 평소에 가래가 자주 끓는 분들께서 맥문동을 섭취해 주시면 가래를 효과적으로 제거해주며 기침을 멎게 하는데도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이. 맥문동을 폐 건강을 유지하고 보호해주는 효능이 있어 평소 흡연이 잦으시거나 폐결핵을 비롯한 폐 관련 질환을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큰 도움이 되며 만성기관지염을 비롯한 호흡기 질환 치료에 좋습니다. 삼. 맥문동은 자양강장 효능이 있어 평소 기가 허하고 맥이 약하며 몸이 허약한 체질을 개선해주며 감기 등과 같은 잔병치레가 심한 분들께 큰 도움이 됩니다. 사. 맥문동을 꾸준히 섭취해주시면 탁월한 혈당 강하 작용을 기대하실 수 있기 때문에 당뇨를 예방하고 치료하는 데 매우 효과적입니다. 당뇨병에 걸렸을 때 물 대신 맥문동차를 꾸준히 섭취하시는 것도 좋겠죠. 오. 평소 소변이 잘 나오지 않거나 이뇨 후에 잔뇨감에 불편해하시는 분들께서 맥문동을 섭취해 주시면 이와 같은 증상을 개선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육. 맥문동을 꾸준히 섭취해주시면 위의 열을 내려 위를 진정시켜주고 위 내의 진액을 보해주기 때문에 자주 속이 쓰릴 때, 속이 메스꺼울 때 섭취해주시면 좋으며 만성 위염을 치료하는 데도 효과가 있습니다. 맥문동 부작용. 맥문동은 부작용이 적은 약재로 알려져 있지만 주의할 사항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 맥문동은 찬 성질의 식품이기 때문에 평소 몸이 냉한 분들께서 섭취하시면 설사나 소화불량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이. 평소 설사가 잦은 분들이 섭취하시면 증상이 더 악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맥문동 효능, 맥문동 부작용 정보 도움 되셨나요?